자, 삼십일 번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 주제는 어려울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쉬워요. 자, 음, 우두머리 주변에서죠. 자, 너는 항상 아, 알게 되겠지. 그지? 자, find, 아, 여기 발견하다죠. 그죠? 사람들을 찾 발견하게 될 텐데, come across as의 뜻이 뭐뭐라는 인상을 주답니다. 친구, 즉 좋은 부하, subordinate, 또는 심지어 훌륭한 동조자, sympathize가 공감하다, 동조하다 이 뜻이니까 이런 인상을 풍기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몇몇은 정말로 속해 있는 게 아니죠. 그죠? 거기에 속해 있는 애들은 아니야. 즉 좋은 부하, 친구, 그리고 좋은 동조자가 아니란 얘기죠. 어느 날 자, 한 사건이 blow their cover, 그들의 커버를 날려버릴 것입니다. 그들의 복면, 위장을 날려버릴 것이고, 그리고 그들은, 아, 너는 알게 되겠지. 그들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belong은 속하다입니다. 간접 의문이죠. 그죠? 그리고, 아, 뒤에는 그것이 모두 cozy and safe라고 했으니까 아늑하고 편안할 때죠. 그럼 그들은 거기에 있을 거야. 뒤에 loiter가 서성거리다. 컴마 찍혔으니까 하면서 아니면 그리고 뭐뭐 하다죠. 그죠? 자, 서성거리면서 corridor에서 복도를 서성거리면서 그리고 fawn이라고 얘기인데 fawn의 뜻은 뭐냐면 여기입니다. 알랑거리다지. 그치? 자, 가장 사소한 기회에도 역시 작은 기회도 알랑거리면서. 그러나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잖아. 어려움이 도달하자마자 그들은 첫 번째 사람입니다. First, second, third 하면 to부정사 대부분 다 꾸며줘요. 아, 뭐니? 발견되는 거지. 그지? 없어졌다는 게 발견된 최초의 사람이다죠. Find someone missing. 누군가가 사라진 걸 발견하다. 그래서 발견되는 거지. 사라진 걸 발견된 첫 번째 사람. 이렇게 되는 거겠네요. 자, 그리고 어려운 시기는 진정한 테스트다라고 얘기했는데 답이 이 번이지. Loyalty, 충성의 테스트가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닥터 마틴 루터 킹 박사는 얘기했죠. Ultimate test에서 궁극적인 시험입니다. 한 사람의 궁극적인 시험은 뭐가 아니야? 그가 어디에 서 있느냐? 뒤에 편안함과 편리함의 순간 속에서 어디에 서, 서 있느냐가 아니라 나래 바삐죠. 그게 아니라 그가 어디에 서 있는지이답니다. 도전과 controversy에서 논쟁이죠. 논쟁의 시기에. 그래서 조심해라. 친구를 조심해라. 자, 항상 be eager to 열망하다죠. Take, 취하기를 열망하는 사람은 조심하세요. 너한테서 뭔가를 가져가려고 하는 애는 조심하고 그리고 reluctant to give back 해서 꺼려하는 거지. 그지? Reluctant가 주기를 꺼려하는 사람은 거려, 어, 자, 머리, 거리를 두라는 얘기죠. 그죠? 심지어 그들의 아주 사소한 방식으로도.
만약 그들이 자, 부족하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헌신이 commitment 헌신이 부족하면 항해 나가려고 하는 헌신이죠. 너와 함께 어려운 날씨를 통과해서 이러면 그들은 더 버릴 가능성이 있다. 네 배를 버릴 가능성. 자, 쌩깔 수 있다는 얘기죠. 어려운 시기에. 그것이 멈췄을 때, 즉 배가 멈출 때 어, 내리는 제일 첫 번째 사람이 친구가 될 수도 있다. 안 좋은 친구란 얘기겠죠. 그죠? 삼십일 번 주제, 어려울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 끝났습니다.